안녕하십니까? 나누리 시스템입니다. 매년 발생되는 화재의 약 30%가 전기로 인한 화재이며 이는 한 해 평균 약 9천여 건으로 500억 원 이상의 재산 피해액이 발생됩니다. 본 영상은 전기 화재의 원인이 되는 단락과 스파크에 대한 실험으로 안전을 고려하여 자체 제작되었습니다. 실험 준비물을 보여드립니다. 스파커2, 스파커3, 누전 차단기, 실험용 케이블, 실험용 부하 장치, 분말 소화기, 실험용 부하 장치의 구성입니다. 합선 화재 실험을 실시합니다. 전원이 연결되자 연결된 케이블이 녹기 시작합니다. 케이블이 타면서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터지는 소리와 함께 스파크 발생, 배선을 태웁니다. 배선 주변에 이물질이 있을 시 주변 물질로 불이 옮겨 붙습니다. 다시 한번 시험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순식간에 재만 남아도 누전 차단기는 동작되지 않았습니다. 보조 제어 장치인 스파커2와 3를 연결하여 시험해 보겠습니다. 스파커2는 빨간색 선은 중성선에, 녹색 선은 접지에 각각 연결합니다. 합선이 발생되면 스파커2가 즉각 누전 차단기를 동작시켜 전원을 차단합니다.
스파커 3는 3개의 선으로 녹색 선은 접지에, 나머지 선은 활성선과 중성선에 각각 연결합니다. 합선이 발생되면 스파커 3가 즉각 누전 차단기를 동작시켜 전원을 차단합니다. 같은 환경에서 스파커 3의 연결 시와 분리 시의 차이를 보시겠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전기 화재와 부하 측 장비의 오동작 혹은 고장의 원인이 되는 원천적인 문제를 차단합니다. 스파커 시리즈는 합선 시 누전 차단기를 즉각 동작시켜 전원을 차단, 부하 측을 안전하게 보호해줌과 동시에 전기 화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분리하자마자 배선에 불이 붙습니다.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가는 배선을 사용하였음을 알려드리며 규정 규격의 배선을 정상적 설치 시 누전 차단기는 아무 문제없이 동작됩니다. 그러나 규정 규격의 배선을 사용하지 않거나 안전거리를 무시한 채 연결 혹은 발화가 잘 될 수 있는 주변 환경, 배선의 노화, 눌림 등은 충분히 전기 화재의 원인이 되며 이러한 문제는 우리의 생활 속에 아직 잔재하고 있습니다. 전기 화재는 전기 시설이 비교적 취약한 곳에서 주로 발생됩니다. 편리한 전기, 올바르고 안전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누전 차단기 보조 제어 장치인 Red-eye를 이용한 단락 실험을 보셨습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은 전화 혹은 홈페이지 게시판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